하나 있거든요. 드세요.
Fast as fuck, boy.
드세요. 드세요.
아직 저희 형문에 많아요. 재수다 재수.
엘베 올라오는데? 엘베 올라오는데?
내가 눌러.
좀비 다 만들어요.
다 만들어.
NTF 한 명 남았어. 이제 가자.
카오스랑 NTF 하나.
아, 그 스캔 돌리면.
이게 제일 무서워. 사고요. 7구 없나? 있네요. 오케이.
없는 듯.
왜 없다고 해요? 있잖아요.
아유, 있다니까 좀 아쉽네.
아쉽다니. <laughs> 이거 바로 내려갈게요. 그 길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아버님 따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치구님 저 따라가시면
우측 우측.
탈방으로 가면 되나요? 아, 반대쪽. 뭐야, 댕댕님이네. 안녕하세요. 여기구나.
아, 이쪽으로 하면 되는구나.
같이 내려가죠. 어차피 세 마리인데. 아, 근데 발전기를 끄긴 해야겠다. 가드 바로 발전기 돌릴 것 같은데.
에이, 치고 버리면 되죠.
아유, 안 돼요. 안 돼요. 우리 세 마리예요.
잠가버릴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세 마리인데 벌써 버리면 안 되지.
안 되나?
가뜩이나 조합도 그렇게 좋진 않은데.
앞에 굴사다.
와, 맛있겠다. 굴사 안에 사람 있나?
있어요.
여기부터 살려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맛있겠다.
그 TC방에도 소리 들렸는데.
저거 사후에 잠가주세요. PC방.
아이, 게임 끌려고 했는데 살리면 어떡해.
가드다. 엘베
굴사에 애들 있지 않나?
네, 근데 댕댕님 어디 갔어?
에어락.
에어락? 오케이.
네, 시체 만들었어.
이거 TC방에도 죄수 하나 있었던 걸로 아는데.
네, 맞아요. TC방 근데 나간 것 같아요. 잠깐만, 이거 시체 살리고.
나갔네.
많아요.
많은데? 잠깐만, 애들 굴사에 없는데?
굴사에 있긴 함.
굴사 지키세요.
아니, 이거 지금 다 나가요.
내가 지켜줘?
엘베로 나가는 것 같아요.
굴사에 한 3명 있어, 3명.
굴사 잡으러 갈까? 일단 그래 친구님이 보고 있어요. 아,
이거 사고님이 그냥 914 와서
들어갔어요.
네, 제가 올라갈게요. 사고님이 거기 만들어요.
네.
이거 좀비라도 만들어야 돼, 914에서.
오케이, 오케이.
발전기 돌아가요.
이거 댕댕님이 가서 그 발전기 꺼주시고 저 914 잡으러 갈게요.
오케이.
굴사 아직 있나?
네, 강화 돌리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그 과학자 둘이 있었어.
굴사 아직 있어요.
확인, 확인. 가는 중. 화장실이에요 지금.
빨리 와, 빨리 와. 들어와, 들어와. 좀비도 들어와, 좀비도 와, 좀비도 와, 좀비까지 와.
스미마생.
하나씩 만들어, 하나씩 만들어.
시간
과학자 하나 나왔다. 과학자 하나 나가요, VT 쪽으로.
네. 이거 강화하는 애 잡을게요. 이거 좀비 만들고.
Airlock 쪽에 죄수랑 과학자 하나씩.
오케이.
그 사고님 반대편으로 애들 가요?
네.
망했어. 애들 다 나가고 있어 지금.
아, 망했구나.
일단 발전기부터 꺼야 되는데.
아직 있어요?
망했어. 79 1tier야.
안돼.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어디.
저영군 IT12, IT12.
거기가 어디야?
총소리 났잖아, 총소리 났잖아.
IT?
사고님 그쪽으로 쭉 가서 돌아. 그쪽으로 쭉 가서 돌아.
오케이.
그 애들 나가요, 근데?
A로 나가는 거 같아.
B 막고 있어.
A로 나가. B B B B B B B.
B 4명.
엘베 올려줄 수 있어요, 친구님. Nice.
못 지나간다.
과학자 먼저, 과학자.
잡았어.
아, nice.
야, 죽었다.
잡았어.
죄수. 아니, 좀비들 우리 죄수 잡아야지. 아이, 갔어.
올라갔어.
그 뭐죠? 댕댕님 앞에 그 죄수 두 마리 더 있음.
네.
구육방 두 마리 더 있음. 체포되는 거야.
같이 가. 뭐야, 죄수 뭐야 이거? 잡아.
발전기 언제 꺼져? 애들 카드 없어서 못 나가요.
카드 없어요?
야, 많다.
오케이.
네, 애들 카드 없어요.
좀비 많다.
좀비 만들어.
저거 살리고, 저거 살리고.
좀비.
방이 어디고?
아무거나 많.
카우스.
카우스. 오케이.
카우스.
카우스가 온 거야?
일단 댕댕님 어디 있어요? 만나야 돼요, 저희.
네, 사무국에서 고인물 가고 있어요. 왼쪽 체포.
왼쪽 체포?
왼쪽 체포 저쪽이네.
이쪽 여기 아니야?
아니야, 왼쪽 체포 저쪽 반대쪽이.
아, 저쪽인가?
네.
여기서 오면 막을게요.
이거 저희 핵방을 막아야 될 것 같아.
오른쪽이에요.
핵방에 발전기 있어서 핵방 그 오른쪽 체포 쪽에 다 있거든요, 루트에. 오른쪽 체포 루트에 다 발전기 겹쳐 있어서.
저는 왼쪽 체포 여기
댕댕이
근데 레일건방도 맞긴 해요. 맞긴 해요.
네. 제가 여기 지킬게요.
그 7번님 2tier예요 혹시?
아니요.
아, 1tier예요.
아, 1tier예요?
아, 1tier야.
이거 어떻게 막아?
아, 괜찮아. 여기서 경험치 많이 먹으면 돼.
그 좀비 다 어디 가서 좀비 직결해줘요. 다 직결해주세요.
여기 앞에서 다 죽었어.
아니, 죽으면 어떡해.
핵방 4개네.
나 살아있어. 어딘데?
그 오른쪽 왼쪽 체포요. 왼쪽 체포. 왼쪽 체포.
보라색 보이는 곳으로. 보라색 보이는 곳.
보라색. 그 레일건방. 우리 다시 오른쪽 체포로 가고 있어요. 구댕방 가는 중. 구댕방.
핵방 한 명 들어갔어 사람. 와.
뭐야, 벌써 발전기 켜졌어? 얘네 진입했네.
들어갔어요 한 명. 뭐야, 발전기가 위에 있구나.
네, 이거 바뀌었어요.
아.
이제 안에 없어. 왔다. 어, 뭐야, 좀비구나.
사고 어디야?
저 오른쪽 체포, 오른쪽 체포.
핵방.
핵방
가는 중.
오른쪽 체포 쪽.
여기 있어. 왔어.
오케이, 좀비 다 왔다.
근데 카오스 다 어디 갔어?
안에 있는데?
안에 있어요?
몰라.
안에 잡으러 갈게요. 그럼.
네, 핵방 안에 있어요.
얘네는 안에 있네요.
안에 둘. 얘네 근데 폭 먹었어. 조심해야 돼.
아, 그러면 폭 빼고 가야지. 폭 빼고 가야지.
아니, 좀비만.
아니, 아니, 타지 말라고 이 사람들아.
좀비부터 갈게. 아니야, 우리 죽으면 살려줘.
예.
야, 니들 소생 거부할 거 아니야?
아니에요?
맞아. 폭 간다, 폭 간다.
돌진. 아이, 나 성광 먹었어.
두 대 때렸어. 두 대 때렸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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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세 대, 세 대, 세 대. 이거 물어 이거.
보호막 줄게.
죽였어.
어, 시체. 시체 뭐야, 안 살려줘. 씨.
이제 수면 더 남았어요.
네.
위에 줄 있어요.
시체가 사라졌는데? 아, 성광.
핵방에 4명, 핵방에 4명.
와.
도와드려 갈게요.
야, 끝내면 되겠는데 4명만 잡으면 끝나.
탈출 하나.
3449, 3449, 3449. 33의 경비.
탄삼?
33의 경비.
경비?
사고의 제도.
오케이 오케이.
탄산 경비 확인. 아래 있다, 아래 있다.
커버 안 했어.
선생님 안 했대.
안 했어. 우리 지켰어.
잘했어요, 잘했어.
근데 위에 4명 있어요.
4명. 2명만 죽으면 끝나요. 2명만 죽으면
이제 2명 있음.
사고.
아, 근데
저기 시체
아, 너무 아파.
모르겠어요.
나 필 남았어. 살려줘.
위치를 모르겠어요. 제 위치를.
재수 위치.
자구방 탄삼이라던가?
네.
지금 그럼 재수랑 경비 나온 거예요?
저 보고 있어.
사고 여기 뒤에도 하나 있어요, 좀비.
네, 살리고 있어. 알아요, 알아요.
못 방해, 못 방해.
탄삼에 가드, 탄삼에
탄삼에 가드 확인.
내 앞에 죄수, 죄수.
재수 어디? 재수 어디?
재수 어디에요?
죄수 사고방 탄삼, 탄삼.
사고방.
탄삼에 다 있다. 탄삼에 다 있어.
확인, 확인, 확인. 탄산 가는 중.
댕댕이 물어 뜯어.
탱탱볼 뭐야?
몇 명이 남았었나요?
나이스.
컷, 컷, 컷.
카오스 한 번 더 왔어요.
아니 못 잡았어?
한 번 더 왔어요?
안돼. 못 잡았어.
재수 잡아야 돼. 재수. 재수 어디 있어? 재수.
재수 어디 있어?
왼쪽 체포.
댕댕님이랑 저희 쫓고 있어요.
왼쪽 체포?
왼쪽 체포.
아, 이미 나갔네.
아니 지금 쫓고 있어. 내가 계속 쫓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희 형 가는데?
와서 뭐 하시는
저희 형 갔어요.
저희 형분이라고.
아, 몰라. 벽 보고 있어 아까.
아니 여기 누구 말이 맞는 거야 이거. 가짜 뉴스 왜 이렇게 많아?
저희 형 갔어요.
네.
네, 확인.
에베 막으면 되겠다.
치고 사켜 안 돼요?
일단 그럼 재수 먼저 잡고 카오스 잡으러 가자.
거기 에베 막아주세요. 반대쪽에
아니 3분이나 남아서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3분 남아서.
막을게요.
예, 강하러 가자.
조금 절반은 반대편 에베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핵방에 많아요.
핵방이요? 핵방 갈게요.
핵방에 거의 다 있어요. 핵방에.
발전기부터 막아야겠네. 어쩔 수 없다.
발전기 내줘 그냥. 발전기 내줘.
발전기 붙여.
아, 그 탈방에도 하나 있어서 탈방은 내주면 안 돼. 아, 79방 79방 그래. 79방 발전기 있어.
와.
용수 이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저 중간으로 갈게요. 서버실 쪽으로 가서.
핵방에 5명, 5명.
진짜 이놈의 핑.
댕댕님 어디 있어?
댕댕님 사고방. 탄삼 쪽 사고방.
탄상 쪽 갈게요. 탄삼 쪽에 마지막 발전기 있어요. 그럼 핵방 거는 못하니까 내주고 79방을 지키자.
핵방 1분 40초고.
탄삼방을 지켜야겠다.
얼마나 충분히 많이 많아 보이는데?
내가 댕댕이랑 저랑 같이 가면 될 거거든요.
많이 많아 보이는데?
근데 어디 있어? 아 잠깐만, 한번 돌아. 완전히 돌아. 와!
최고님 몇 뒤에요?
초전략. 초전략적.
오케이.
와, 나 피가 27 남았어 또.
아, 피가 15야.
일로 와요. 쉴드 줄게, 쉴드 줄게. 쉴드 드릴게.
야, 너 어떻게 안 죽고 살아났냐?
우리 뭐 찾아야 되지? 기계급?
기계급이랑 카오스 하나. 카오스 하나 죽이면
그리고 체포 쪽에.
저희 형군 에어락의 죄수.
좀비 살리는 뭐야, 이거 카오스 뭐야?
야, 핵방에 카오스.
카오스 한 4마리 정도 있고 저희 형군에 하나.
아, 누가 나 때려.
문 닫아줄게, 문 닫아줄게.
그 채소 아직 저형분 있거든요.
저형군.
네, 저희 형군에 하나 있어.
그 에베 시키면 될 것 같아요. 에베 시키면 와.
술탄. 카오스 잡으시고 재수를 잡아야 되는데 이제 30초 남았어. 엘베 B 보는 사람 있나요? 엘베 B?
안녕. 안녕.
엘베 B 좀 봐줄래요? 엘베 올라온다.
이 내가 보고 있어요.
이 내가 보고 있어. 좀비가 보고
에, 재수다, 재수다, 재수다. 한 대 때렸어. 아, 성광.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Nice. GG. 잘했어요.
아버님, 나 살려줘.
수고했어요.
와, 이게 좀비 코인이지.
이게 좀비지.
좀비 코인 달달하네.
일로와, 카오스.
초전략적. <laughs>